안녕하세요. 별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종목 바로 에코아이고요. 지금 이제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하지 얼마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종목이죠. 특히 이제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계속해서 상한가를 기록하며 주가를 제대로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이후에 보시면 어때요? 주가가 이렇게 좀 쭉쭉 빠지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우리 주주님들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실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앞으로 이 에코아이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지금 이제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제 에코아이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제 에코아이는 바로 2005년도에 설립한 탄소 배출권 분야에 특화가 되어 있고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말 그대로 환경 전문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이 탄소 배출권이라는 용어도 그렇고요, 이 시장 자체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제 이 탄소 배출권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전망이 좋은데요. 지금 이제 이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제 현재는 바로 이 정부가 탄소 배출량을 관리할 업체를 지정해서 거의 이제 무상으로 배출권을 할당해주는 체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이 할당 배출권을 바로 KAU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2025년도까지는 바로 이 할당량의 10% 정도를 유상으로 전환할 계획이고, 이제 2026년 이후에는 이 유상 비율을 더 높일 방침이다라고 밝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이 배출할 양이 만약에 이 할당된 양보다 많아지게 되면 결국에 이 부족분은 돈을 주고 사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 온실가스 배출량이 주요국 가운데서 중국 그리고 인도 다음으로 가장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화력 발전 쪽도 그렇고 이 제조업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결국에 이 할당량은 줄어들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 배출량을 같이 줄이지 못하게 되면 결국에 다른 업체에서 팔고 있는 바로 이 KAU라고 불려주고 있는 할당 배출권이나 뭐 외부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는 활동으로 만들어진 배출권 인증 실적을 의미하고 있는 이 KOC를 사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여기서 이 KOC를 확보해서 바로 이 KAU가 부족한 업체에게 상쇄 배출권인 KCU로 파는 게 바로 이 에코아이의 주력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정부에서 배출권을 할당받은 업체는 만약에 이 KAU로 충당하지 못하는 배출량을 결국에는 이 KCU를 통해서 확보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제 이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통해서 발급받은 탄소 배출권을 뭐 기업과 기관 등 이 시장 이해관계자들과 거래하면서 에코아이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이 온실가스 감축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사업 특성상 한번 등록하게 되면 무려 10년 이상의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에코아이가 진행 중인 사업들 역시 순차적으로 투자 수익이 인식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뭐 신규 사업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추후에 뭐 에코아이의 사업 진행과 확장에 따라서 이 투자 수익은 층이 쌓이는 형태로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들 이제 오늘 여기 소통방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슬슬 장 분위기도 조금씩 바뀌고 있고, 아, 별팀장님 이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많이들 문의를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대체 왜 혼자 하려고 하세요? 여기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왜 외롭게 혼자 주식하냐고. 제가 이렇게 뭐 에코아이 관련된 내용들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많이들 요청을 주셔서 매일 오전에 시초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피드백도 잘해요. 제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서남과 어보브 반도체 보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매수가를 언제 시초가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장 열리기 전에 오전 8시 한번, 8시 30분에 한번 총 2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15% 이상 수익 구간에서 자유롭게 매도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뭐 하루 종일 여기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없다 보니까 이 매도가 잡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15% 돌파할 때마다 바로바로 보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여기 소통방 들어올 때 뭐 돈 내고 이런 거 절대 없고요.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저랑 같이 주식하실 분들 부끄러워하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요즘에 에코아이 어때요? 라고 쉽게 물어볼 수 있는 이 친구 한 명 생겼다라고 생각하면 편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이 소통방 어떻게 하면 들어올 수 있는데요 하시는 주주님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여기 우리 구독자님처럼 이렇게 소통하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건 결국에 그거겠죠. 여기서 이제 에코아이가 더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럼 그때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로 잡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늦기 전에 얼른 손절치고 나와버려야 되는 건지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신 그 전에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 힘냅시다, 우리 힘낼게요 라는 의미로 힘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여러분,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남겨주시는 이 댓글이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최근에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뭐 철강 등 일부 수입 품목에 대해서 일종의 탄소세를 도입하기도 했는데요. 그럼 결국에 이 수입품에도 EU의 규제 기준을 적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히 이제 뭐 탄소를 많이 배출하게 되면 그만큼 돈을 내야 된다. 그럼 이제 바로 이 EU에 수출하는 제품이 가격 경쟁력을 가지려면 이 제조 과정에서 배출되는 탄소의 양을 줄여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럼 결국에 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지 못하게 되면 사실상 관세를 더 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이제 뭐 탄소 배출 같은 경우에는 EU 기준보다 많이 했다면 이제 밖에서 이 탄소 배출권을 사와서라도 부족분을 해줘야 되는 건데요. 여러분, 지금 이제 뭐 탄소 배출 규제도 강하지만 이 탄소 배출권 시장도 가장 발달한 결국에 이 EU의 가장 유리한 제도다. 지금 이제 우리나라 정부 같은 경우에는 바로 EU에 일종의 탄소세를 내는 대신에 이제 이 국내에서 필요한 배출권을 구매한 후에 이제 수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럼 이제 국내 기업들의 이 탄소 배출권 수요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이거 결국에 뭐다? 에코아이의 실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지금 이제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보면 체크해야 할 게 있죠. 바로 이제 이 보호예수 물량인데요. 이제 보호예수 기간이 뭐냐면 이제 보호예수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주주들이 주식을 팔 수 없게 하는 조치를 의미하고 있고요. 이제 이 보호예수 기간이 지나게 되면 주식이 해제가 되면서 판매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는 주가가 크게 변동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뭐 3개월 차인 2024년 2월 21일부터 보호 예수 물량이 풀리고요. 그때부터 이제 6개월, 뭐 12개월, 이제 2년 6개월 뒤에 가장 많은 물량이 풀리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앞으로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좀 전략을 짜면 좋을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고민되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이제 여기 에코아이 대응 전략 리포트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이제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파일은 PPT 파일로 보내드릴 텐데요. 그럼 이 리포트 속에 제가 어떤 내용들 담아왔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에코아이 주가 동향 및 대응 전략 리포트 보이시죠? 이 파일 속에 당장 에코아이의 내년 주가 시나리오는 어떤지, 지금 현재 언론에 나와 있지 않은 미공개 정보가 있는 건지 제가 모두 담아왔고요. 여러분, 얘도 알고 쟤도 아는 뉴스 기사에 얽매이지 마시고 가만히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내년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 그리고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리포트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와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바로 이 시나리오 잡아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결국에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바로 이 주식이에요. 이 치열한 정보 싸움에서 꼭 이기세요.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서 출발할 수 있는 출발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정보, 제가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이 정보들 제가 잡아드릴게요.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여러분들 똑똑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지금 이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그럼 나는 리포트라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 번호로 에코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한 에코아이 대응 전략 리포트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뭐 FOMC 발표도 있었고 양도세 이슈까지 나와주면서 장 분위기가 살짝 까다롭게 진행이 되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아, 내가 어떻게 주식을 해야 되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주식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뭐가 있었을까요? 아, 나 남들처럼 좀 바닥 구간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고점에서 돈 벌고 나오면 얼마나 좋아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 주식은 진짜 말 그대로 이 눈치 싸움이에요. 내가 아무리 뭐 이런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결국에 이 타점을 잘못 잡으면 뭐다? 말짱 도루묵이란 말이에요. 그럼 제가 주식하면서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타점 잡아갈 수 있는 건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죠. 이제 여기 에코프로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하지 않는 분들도 알 정도였으니까 진짜 어마어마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 지금 제 차트 보시면 우리 여러분 차트랑 조금 다른 거 보이세요? 지금 이제 제 차트에 이렇게 깜장 다이아들 보이시나요? 지금 이제 이 다이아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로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제 이 차트에 적용을 한 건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구나 라고 생각하면 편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제 지표들이 언제 포착이 되고 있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이렇게 좀 지표들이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 뭐 솔직하게 주가가 뭐 다 올라가고 나서 이 지표 나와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특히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1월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완전 바닥 구간에 이렇게 지표가 나와줬는데 이거 제대로 잡힌 거 맞아요? 하실 텐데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연달아 지표가 3개 딱딱딱 나와주면서 신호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 주가 무섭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도 한 번씩 지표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대체 이 지표들이 어떻게 신호를 보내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날짜 1월 20일에 에코프로 세력 매집 신호로 이렇게 매수 타점 잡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지표가 나와줄 경우에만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는 거고요. 지표가 나오지 않으면 아무리 이렇게 뭐 눌림목 구간이어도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럼 뭐야? 이거 지표 여기 에코프로에만 나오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다른 종목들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 종목이죠. 이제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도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상승 직전에 한 번씩 지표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최근에도 보시면 11월 20일에 LS전선아시아 세력 매집 신호로 매수 타점 딱 포착이 됐습니다. 그럼 다른 종목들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이제 뭐 카페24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 나오기 직전에 지표들 포착이 되고 있고요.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좀 이슈가 되는 종목이죠. 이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바닥 구간에서 지표 나와주고 상승 뒤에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도 바로 이렇게 지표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 법 절대 어렵지 않고요. 제가 파일로 잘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어떻게 적용하는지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이렇게 구독, 좋아요, 인증 의미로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지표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수식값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파일 같은 경우에는 PPT 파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리포트도 그렇고 이 PPT 파일이 좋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적어놨죠. 세력 매집 신호 검색식 적용 방법 이렇게 제목으로 적어두고 밑에 이 내용들을 좀 더 보시면 제가 이렇게 차례차례 알려드릴 거예요. 어느 탭에 들어가서 뭘 하면 되는지, 뭐 첫 번째로 수식 관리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기술적 지표, 뭐 신호 검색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신호 검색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할 때 진짜 어렵지 않게 제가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수식값 같은 경우에는 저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좀 모자이크를 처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수식값 적용하셔서 여기 차트에서 오른쪽 버튼 딱 클릭해주시고, 자, 여기 신호 검색 적용 보이시죠? 여기 신호 검색 적용 들어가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거 바로 딱 클릭해 주시면 차트에 지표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데 진짜 5분도 안 걸리니까 쉽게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지표 설정 방법들 제가 정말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사실 이제 제가 이렇게 뭐 다 드릴게요 하는 것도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찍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유튜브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여러분 화만 나요. 뭐 종목 알려준다고 해놓고 광고만 때리고 있고 이상한 이야기, 뭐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이야기만 늘어놓는 유튜버들 너무 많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발 그런 유튜버들한테 현혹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물론 주식 처음 할 때 막 이거 좋다 뭐 저거 좋다 하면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진짜로 이 지표만 딱 설정해 놓으시면 솔직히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얼마나 친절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진짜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내가 차근차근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기회에 진짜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 잊지 말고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여기 우리 구독자님처럼 이렇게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다이아 지표 설정 방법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다 여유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소통방에서 만나요. 안녕.